요즘 황사와 미세먼지가 기승을 부리면서 야외에서 뛰어노는 아이들의 모습을 찾아보기 힘든데요. 음성 지역 초등학생들은 실내 브이알 스포츠실에서 체육 활동을 즐기고 있다고 합니다. 차현주 기자의 보도입니다.
음성군의 한 초등학교. 열두 명의 아이들이 팀을 나눠 한 명씩 스크린을 터치해가며 영어 단어를 완성시킵니다. 영어 공부도 하고 아이들끼리 협동심도 기를 수 있는 수업. 스크린을 향해 공을 차는 축구 등 실내에서 하기 힘든 운동도 거뜬히 해냅니다.
놀이도 하면서 공부도 하고 체육도 해서 좋아요.
전교생이 일주일에 한 번 브이알 수업에 참여해 게임하듯 수업을 들을 수 있어 아이들은 이 수업 시간을 손꼽아 기다립니다.
비 오거나 날씨가 안 좋을 때 밖에서는 못 하는데 여기서 그 할 수 있으니까 좋아요.
평소 아이들이 접하기 힘든 양궁과 볼링 등의 스포츠를 실내에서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. 운동뿐만 아니라 영어와 수학 등 교과 과목을 스포츠와 접목해 아이들이 쉽고 즐겁게 수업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.
아이들이 이 브이알 하는 시간을 굉장히 손꼽아서 기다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오면은 반응이 너무 좋고요. 적극적으로 항상 열심히 참여하고 있습니다.
이처럼 음성군 내에서는 초등학교 내 사용하지 않는 공간에 가상현실 스포츠실을 만들어 아이들이 실내에서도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브이알 시설을 설치했습니다.
안 쓰는 실내 공간에 브이알 컨텐츠를 활용할 수 있는 스크린, 빔 프로젝트, 모션 인식 장치 등을 설치해서 학생들이 스크린에 공을 던지거나 발로 차거나 하는 신체 활동을 할 수 있는 어, 시설을 구축해 놓은 것을.
황사나 미세먼지 등 궂은 날씨와 더운 여름, 추운 겨울 등 계절과 상관없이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브이알 스포츠실. 현재 음성군 내에는 용천초와 평곡초, 원남초에 설치돼 있고 올해는 꽃동네 학교에 추가로 설치될 예정입니다. 씨씨에스 뉴스 차현주입니다.